에, 원래 아침은 시원하게 이렇게 운동을 해줘야 좋은 거예요. 예, 다들 이제 배 나고 이제, 이제 어떡할 거예요. 슬퍼도 해줘야 배가 썩 들어가든지 쳐 나오든지. 예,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 초반 한 십 분 넘었을 거야 아마. 아, 여름에는 좀 화냈었는데 지금 여름이 갔네요. 지금 지금 선선하네요. 지금 원래 땀이 나야 되는데 개 데리고 나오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혼자, 원래 운동 혼자 하는 거잖아요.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아니고. 아, 그리고 개들은 배가 안 나왔잖아. 날씬해 날씬해. 뭐 먹어도 이 사람들은, 제가 음식을 많이 안 먹어요. 조금밖에 안 먹는데 아우 배가 나와요. 배가. 그냥 만져 알죠? 배 딱 만져보면 잡히는 게 들, 듬삭 듬삭이야지. 아, 그래갖고 좀 운동을 해야겠어요. 빡시게. 아, 아, 선선해요, 선선. 아, 선선해. 춥네, 추워. 아, 잠바 입고 운동 나와야 되겠네. 아, 뭐 힘도 없고요. 아, 이 시도한다는 게 처음엔 두렵고 하셨겠지만 하다 보면 재미도 있잖아요. 뭐든지. 아, 많이 걸어줘야 뛰지 못하더라도 운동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화이팅!